안녕하세요. 프로모션 원정대 김영기 팀장입니다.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BMW 프로모션을 준비했는데요. 현재 판매되고 있는 21년형 라인업들이 다양하지만 그 중에서 몇 가지만 골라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 소개드릴 모델은 준중형 해치백 118D입니다. 차량가 3,940만원에서 4,190만원으로 나와 있으며 할인은 700에서 800까지 적용되고 있는데요. 중요한 건 프로모션이 좋은 만큼 재고도 빠르게 소진되고 있어서 서두르셔야 하는 차량입니다. 다음으로 BMW의 효자 모델인 5 시리즈인데요. 디젤이든 가솔린이든 현재는 없어서 못 사는 상황일 정도로 인기가 대단한데요. 디젤 할인은 최소 900에서 1200까지, 가솔린은 최소 700에서 1000만원까지 나와 있으며 특히 하이브리드인 5302 모델은 1200에서 1400까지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차량 가격이 제일 비싸면서도 프로모션도 아주 강력한 7 시리즈인데요. 디젤은 2200에서 2400까지, 가솔린은 2300에서 2700까지, 하이브리드는 2500에서 2800까지 되고 있습니다. 차량 가격이 비싸서 재고가 여유 있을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엔 7 시리즈도 대기를 해야 받을 수 있을 정도로 많이 찾아주시고 있죠. 다음은 X1부터 X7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X 시리즈는 원래 프로모션이 많은 모델이 아닌데요. 워낙 배정 물량이 적고 수요도 많기 때문에 월말이나 연말이 아니면 굳이 할인을 많이 할 일이 없는데요. 특히 X1에서 X4까지는 배정받는 것 자체가 하늘의 별 따기이며 몇 가지 모델은 단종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나마 X5, X6, X7은 활발하게 배정이 되고 있습니다. 고성능 M50i나 M 모델들은 기본 1000만원 초반에서 후반까지 되지만 일반 디젤이나 가솔린은 300에서 600 정도 적용되고 있습니다. 방금까지 소개드린 모델 외에도 전체적으로 프로모션 조건이 좋은 상황인데요. 높은 할인도 좋지만 재고가 없어서 출고를 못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프로모션 원정대는 법인 에이전시로서 귀한 재고들을 미리 확보하여 빠른 출고가 가능하고 모든 딜러사들의 프로모션을 직접 비교하여 비공식 조건까지 추가로 적용해드리고 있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이나 자세한 사항은 우측 상단의 연락처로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